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말씀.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On his robe and on his thigh he has this name written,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 Amen, amen. 할렐루야. 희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은 하늘의 군대를 거느리시고 입에서는 만국을 패퇴시키시기 위한 예리한 검이 나오고 만국을 철장 홀로 다스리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시고 예복과 다리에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는 이름이 쓰여진 우리 주 예수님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께서 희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은 하늘의 군대를 거느리시고 대적자 적그리스도인 짐승의 군대를 패퇴시키시니 이 말씀에 따라 예수님의 말씀의 검으로 말씀을 거역하는 모든 세력을 대적하여 패퇴시키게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